잔나비의 리더이자 보컬인 32세 최정훈과 배우 42세 한지민의 열애 소식이 대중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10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고 알려지면서 연상연하 커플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과 함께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최정훈은 잔나비라는 인디밴드로 시작해 이제는 한국 대중음악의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은 가수입니다. 잔나비는 2019년 발매한 앨범 전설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음악 차트 상위권에 오르기도 했으며 특유의 레트로 감성과 서정적인 가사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요. 최정훈은 뛰어난 음악적 감각과 독특한 보컬 스타일로 잔나비의 음악을 이끌어가고 있으며 다양한 방송과 무대에서 활동하며 대중적인 인지도도 크게 상승했습니다. 한편 한지민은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준 베테랑 배우입니다. 그녀는 2003년 드라마 올인으로 주목받기 시작해 대장금, 아는 와이프, 눈이 부시게 등 다양한 작품에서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이며 한국을 대표하는 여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감성적인 연기와 따뜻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지요. 한지민은 연기 외에도 다양한 사회적 활동과 자선 활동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배우입니다. 이렇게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온 두 사람이 연애를 시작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두 사람은 예능 프로그램과 공적인 자리에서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들의 만남과 연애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해 많은 추측과 궁금증이 생겨났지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지인들의 소개로 자연스럽게 알게 되어 친분을 쌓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에 대한 호감을 느끼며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나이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가치관과 성향이 잘 맞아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이들의 관계에 대한 대중의 호감도는 더욱 높아지고 있지요. 연상연하 커플은 과거에는 사회적으로 다소 이질적으로 보였지만 최근에는 나이 차이가 큰 연인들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면서 많은 이들이 이들의 만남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 모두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인 만큼 그들의 관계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두 사람 모두 너무 잘 어울리는 커플이다. 나이 차이가 있지만 서로 존중하는 모습이 멋지다는 반응을 보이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지요. 연예계에서 나이 차이가 큰 연상연하 커플의 사례는 점차 늘어나고 있으며 이와 같은 트렌드는 사랑에 있어 나이가 중요한 요소가 아니라는 인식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사랑은 나이나 외부적인 조건보다는 두 사람이 서로를 얼마나 이해하고 배려하는지에 따라 그 깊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최정훈과 한지민의 관계 역시 나이 차이를 넘어 서로의 진심을 알아가며 성숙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대중의 지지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두 사람 모두 공인으로서 대중의 시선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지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이들의 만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지민은 그동안 사생활에 대해 매우 조심스러웠고 연애에 대한 소문도 거의 없었던 배우이기 때문에 이번 열애 소식은 더욱 큰 화제를 모으고 있지요. 반면 최정훈은 잔나비의 리더로서 음악활동에 집중하며 대중의 관심을 받아왔지만 사생활에 대해서는 크게 노출된 적이 없었기에 이번 열애 보도는 팬들에게도 큰 놀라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결론적으로 잔나비의 최정훈과 배우 한지민의 열애 소식은 두 사람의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이들의 관계를 응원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두 사람이 행복한 만남을 지속하길 바라는 마음이 담긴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샤샤TV도 두 분이 예쁜 사랑 이어가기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샤샤TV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